오늘은 비가 많이 와서 우리 미소가 약국에 출근을 좀 늦게 할것 같아요. 아빠, 무슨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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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아빠, 아빠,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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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카메라 보이시나요, 공주님? 스마이, 스마이. 응. 아빠하고 나하고 만든 꽃밭에 죄송하도 봉숭아도 나중에 미소 크면 아빠한테 미소한 노래 불러줘. 사랑해. 미소 사랑해 사랑해 미소 아빠딸 수발 아, 지금 저희 집사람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약국까지 가면 복잡하니까 중간에서 보통 만나서 태워서 가거든요 오늘 우리 미소 100일이라서 한국 자기가 인터넷에서 공부해보고 한국식으로 뭐 준비한다고 준비할 거, 음식 사러 가잖아요 뭐를 준비를 할지는 모르겠는데 Hi. Hi, 여보 안녕 여보 안녕 어떤 걸 준비해? 김! 비빔밥을 비빔밥? 비빔밥 만들고 있어? 아니 아니 김밥 김밥 만든다고? 그리고? 그리 피클 라디쉬 한국어로 잊어버렸는데 옐로우 무지무지아또가이네이이이이이에가 만들었던 음식도 사진 찍어 놓은 거 신데 마라밍 바카야 돌잔치 마라밍 돌잔치 이산 위뽑분다이 민데 나우위셀레브이트데이홈타 Merong baboy. Prelechon. Lechon ilan? Oh. Dalawa. <laughs> Meron na dalawa already? Oh. Dalawa lechon tapos dalawa yung chop chop super so, baboy. I already reserved. So, if uh, ni so doljanchi, apa ng baby baboy patay na? Hindi baby. Malaki? Um. Kawa naman? Oh, ano? Kirim na nandungan. 집사람하고 또 수다 좀 들었습니다 우리 미소가 벌써 100일이 됐다니 믿기지가 않네요 아니 어. I cannot believe already 100 days now me too 아, 갑자기 우리 미소 웃기시.. 웃었는데 생각이 네? 나가지고 <laughs> <laughs> 왜냐면 옛날에 저희 집사람 코성형나배번 해줄까 싶어가지고 자기도 이제 한국 여자들 코 이쁘다고 해가지고 그러면 내가 니도 성형해라 그러면 그래가지고 한날에 우리 집사람한테 얘기도 안하고 성형수술하는 병원으로 데리고 왔어요 뭐 잘하는지 못하는지는 모르겠고 일단 제가 그냥 찾아가지고 조금 유명하다는 대로 같이 갔어요 도착해서 이제 의사 선생님 만나가지고 어 이제 이야기 듣고 코 자기가 잘한다고 코 수술 이제 전문이라고 의사 선생님이 금액 또 이야기를 다 했어요 한 10만페소 정도에서 한 15만페소 정도 들 거래요. 1 0 0 0 0 오전 요 봐. 아직. 수리 down payment 10,000. 금액 이야기도 다 하고 어떻게 어떻게 수술할 거라다 하고 이제 얘기를 다 마치고 계약 직전에 이제 나왔는데요. 나왔는데 이제 아까 들어올 때 없던 간호사가 한명 있는 거예요. 그카운트 우리가 디레? 처음에 들어올 때는 없었거든요. 깜짝 놀래는 거예요. 둘이서. 속으로 이제 그 당시에 이제 간호사 있는 데서는 말을 못 했는데, 어우, 그 간호사 그 코가 너무 이상한 거예요. <laughs> 소란이. <소울아 아니에요. 웃음> 수술한 건 맞아요. 수술 했어요. 분명히 코가. 저코 수술 했어요 하는 그런 코예요. 딱 보면 이제 수술한 게표가 나잖아요. 그런 코인데 수술을 잘못한 거예요. 너무 이상해. 진짜 누가 뭐, 뭐 그냥 일부러 장난쳤나 싶을 정도로 너무 이상해요. 수술 했는데. 깜짝 놀래 가지고 저도 집사람 눈을 쳐다보니까 집사람도 깜짝 놀란 거예요. You asking hair. Who did your no? 어. Or your no? 어. 제가 혹시나 해가지고 그냥 한번 물어봤어요 실례가 그 될지도 모르겠지만 코 수술을 한것 같은데 어디서 했냐? 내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여기 의사 세생트한테 했다는 거야 자기 의사 세생트한테그 말을 듣고 나중에 이야기를 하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사람하고 병원에서 나왔어요 나 <laughs> 아이나 타락 아이오쿠나 아잉 콘텐티드랑와 그래서 그때 생각만 하면은 진짜 아찔아찔합니다 그때 만약에 그 나중에 왔을 코수술한 간호사가 안들어왔으면은 진짜 우리 집사람 코수술 했거든요 거기서 If h o n e that time that nurse day off 응. I think we already contract e d i v signed diva, 응. Sign diva. And then is... <laughs> 아, 참, 어떻게 그렇게 사람 코를 그렇게 만들어 놨지 싶을 정도로 진짜 이상해요. 진짜 이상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You still love me, t e m o I've been minus like this. If me next time if me so ano big na she asking that she asking permission to you, dad can I change my nose? Oh. Simple, why not? me so nose if she get my chin, she will barely point it. Ah, <laughs> <laughs> if she want to something change, why not? But uh, I these think these days maraming. Oh? Uh. Now change something, 뭐? Depend on her, not the parents. 요즘에는 뭐 성형한다고 해가지고 금이 아니죠. 뭐다 하더라고 웬만하면. 집사님 갑자기 새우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새우 산다고 잠깐 내렸어요. 차 세울 데없어주 저는 쭉 앞으로 갔다가 뉴턴 해가지고 지금 다시 가는 중입니다. 일랑킬로 비빌리? 440 per kilo, so I w t 300. 300 1kg에 440페소면은 새우 어, 값이 아주 많이 비싼 건 아니네요.